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뉴질랜드 교육부는 내년부터 초중고등학교에 뉴질랜드 역사 과목을 신설합니다. 뉴질랜드는 현재 정규 교과 과정에 따라 진행되는 역사교육은 없고 일부 학교에서만 역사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Happy World TV와 한류문화원 그리고 뉴질랜드 교육부는 내년부터 새로 기획되는 뉴질랜드 역사교육에 대해 듣고 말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지난 20일에는 각 분야 오클랜드 한인사회 리더들 15명이 소규모 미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의견들을 교환했습니다. 또 21일에는 조이풀 청소년 오케스트라 캠프 현장을 찾아가 교육부의 교과과정 담당 라파엘레와 디자인팀의 해나가 뉴질랜드 역사교육 커리큘럼 소개와 교민 자녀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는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Happy World TV와 한류문화원은 지난 3월 뉴질랜드 교육부의 역사교육 편찬팀과의 미팅을 통해 뉴질랜드와 한국의 교류의 바탕이 된 뉴질랜드군의 한국전쟁 참전 이야기를 역사교과서에 넣어줄 것을 건의한 바 있습니다. 교육부팀은 Happy World TV에서 최근 제작했던 한국전쟁 참전용사 이야기인 봅을 찾아서 다큐멘터리를 시청했고, 현재 국립육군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한국전쟁 사진전에 대해서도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같은 날 조이풀 청소년 오케스트라는 역사교육과 함께 익사 방지를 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Happy World TV와 익사방지재단이 함께 진행한 이 교육은 익사방지재단의 아시아 담당관 메디슨 챙이 진행했습니다. 1시간 동안 진행된 교육에서는 뉴질랜드의 파도의 특성과 위험성, 익사 예방을 위한 기본 상식, 실제 익사자에 대한 응급조치 방법에 대해서 실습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The Office of Ethnic Communities, OEC는 한국인을 위한 커뮤니티 후이를 진행했습니다. 후이는 미팅이라는 마오리 말입니다.
Apply early. Don't wait until like end of April to put in the application.
오클랜드 시내 OEC 사무실에서 진행된 모임에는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는 한인들이 모여 다민족부로부터 소수민족에 대한 정부의 지원 정책과 한인사회의 현안 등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So just put it there beginning.
이날 회의를 이끈 소수민족부의 비비안 보는 다양한 의견을 전달받아 정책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출산율이 떨어지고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나 교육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2주일에 한 번씩 주바라기라는 노인학교가 문을 열고 있는데 많은 노인들이 찾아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같이 식사도 하고 있습니다. 주바라기 노인학교를 찾아봤습니다.
아이들 위주로 교육을 많이 신경 썼어요. 근데 지금은 어린애들도 줄어들고 또 이제 100세 시대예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든 분들이 이게 남은 시간들을 어떻게 보낼 거냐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교회나 사회에서 여기에 눈을 떠야 돼요.
지난 토요일 오클랜드 북쪽 알바니 테니스 파크에서는 90여 명의 한국인들이 참가한 가운데 불로장생배 테니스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좀 특별한 거는 남자 개인전 단식이 있고요. 그리고 복식이 있는데 여기서 우승하신 팀은 10월 달에 전국체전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좀 특별한 대회입니다. 네네.
몇 년 전부터 저희 아내가 가족들이 다 함께하는 스포츠를 준비를 한 게 테니스였어요. 그래서 기획해가지고 가족들이 시작을 했는데 지금 막내까지 다섯 식구가 다 같이 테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는 그 테니스하기에 상당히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 너무 테니스하기도 천국이고 이유는 뭐냐면 뉴질랜드 정부에서 테니스를 갖다가 국민 스포츠로 이렇게 시에 나라에서 좀 더 운영하게 만들고 나라에서 하면서 서브로 각 city council에다 담당 부서를 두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저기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아유, 이제 나이가 들어서 하려니까 여기도 파스 부르고 여기도 그냥 이거 봐, 이거 저 아이고 막 근육이 막 아파갖고 아유 이거 봐, 막 등도 막 붙이고 말이죠.
아유,
이래고서 젊은 녀석들하고 하려니 아주 뭐 죽겠습니다.
핑계는 좋겠어요. 저도. <laughs>
<laughs> 곁다리 붙여야죠. 핑계라도 대야지.
지난 4월 21일 한국전 참전용사 마틴 데이빗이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국전 참전용사 마틴 데이빗은 올해 91살로 케임브리지 자택에서 갑자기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틴은 작년 10월 2일부터 오는 5월까지 와이오루에 위치한 뉴질랜드 국립육군박물관에서 개최되고 있는 한국전쟁 사진전 개막식에 그의 가족 8명이 뉴질랜드 각지에서 참석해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전시회는 한류문화원 Happy World TV 국립육군박물관이 공동 주최하는 행사로 오는 5월 중순까지 계속됩니다. 마틴은 지난 2월 말에도 국립육군박물관을 다시 찾아 참전용사 가족들과 사진전을 돌아보고 가족들의 사진과 소장품 등을 나누어 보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틴은 한국전쟁 참전용사회와의 연결이 끊겨 그동안 모임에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국립육군박물관에서 개최된 한국전쟁 사진전시회 참석이 그와 그의 가족에게 커다란 의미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마틴의 딸 게이우드는 갑작스러운 마틴의 별세 소식을 한류문화원에 전하며 아버지 마틴이 참전용사 사진전 이벤트에서 한류문화원 멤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에 대해 무척 기뻐했고 늘 한국전 참전용사라는 것에 긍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전 참전용사 마틴 데이비드의 장례식은 4월 28일 오전 11시 케임브리지 레이스웨이 테일러 세인트 케임브리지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뉴질랜드 보건부에서 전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보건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고위험 국가의 기준을 올 들어 뉴질랜드에 입국하는 사람 1000명당 50명 이상이 감염자로 나타난 나라와 한 달 평균 15명 이상의 감염자가 입국하는 나라로 결정했습니다. 이들 코로나 바이러스 고위험 국가로는 인도, 파키스탄, 브라질, 파푸아 뉴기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오는 29일부터 고위험 국가에 대해서는 여행은 뉴질랜드 시민과 그 직계 가족으로만 제한됩니다. 고위험 국가 이외의 나라에서 뉴질랜드로 입국할 때는 입국 전 14일을 체류해야 됩니다. 모든 귀국자는 출발 72시간 이내에 승인된 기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고 음성이 확인돼야 합니다. 격리 면제 대상국 이외의 나라에서 입국하는 모든 입국자는 14일간 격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 Unite Against COVID-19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25일 안작데이 예배가 3년 만에 정식으로 열렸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안작데이 예배가 취소됐고 2019년에는 크라이스트처치 총기 난사 사건으로 약식으로 치루어졌습니다. 올해 전국 안작 서비스의 주제는 특히 여성의 역할에 초점을 맞춘 봉사와 희생이었습니다. 1927년 이후 중단 없이 계속된 시드니 안작데이 서비스는 올해 94주년을 맞았는데 2차 세계대전 중에는 참석이 제한됐고 보안 문제로 인해 1942년에는 실내에서 개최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빅토리아주에서 안작데이 예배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 의문스러웠으나 위축된 분위기에서 행사가 치러졌습니다. 4월 28일 밤 11시 59분까지는 인도에서 뉴질랜드의 입국은 전면 금지됩니다. 또 29일부터는 뉴질랜드 시민권자와 그 파트너 또는 부양자녀, 자녀가 뉴질랜드 시민인 경우에는 부양자녀의 부모에 한해서 뉴질랜드 입국이 가능합니다. 인도에서 뉴질랜드 영주권을 가지고 입국하는 경우 인도 이외의 나라에서 14일간 체류해야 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5월 7일에 검토되고 2주일에 한 번씩 재검토됩니다. 한편 뉴질랜드 호주 간 격리 없이 여행이 시작된 후 22일 현재 14,500여 명의 여행자가 호주에서 입국했습니다. 호주의 강경한 이민 정책에 따라서 뉴질랜드로 추방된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지금 이들은 반격에 나섰습니다. 호주에서 추방된 501명의 추방자들은 지난주 오클랜드 한 교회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처우에 대해 호주 정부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하기로 했습니다. 이 모임은 추방자를 옹호하는 Iwi and Aus와 루트 501 그룹의 설립자인 필리파 페인에 의해 조직됐고 타우랑가 변호사인 크레이그 턱이 이 소송에 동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에서 추방된 사람들 중에는 15살 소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클랜드 영사관은 민원 업무를 온라인으로 예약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 영사관은 5월 3일부터 민원 업무를 온라인으로 예약 접수한다고 밝히고 이는 민원인의 편의를 위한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예약하지 않고 영사관을 방문하는 경우에는 대기 시간이 길어지거나 방문 당일 일 처리를 하지 못할 경우도 있게 됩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